자, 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 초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바로 이 두산 퓨얼셀입니다 이 두산 퓨얼셀 보시기 전에 최근에 또 이제 주식 검색기 프로그램 관련된 문의 문자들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 지금 관련된 영상도 한번 봐보시고 나서 바로 진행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한번 봐보시죠 <목소리> 보셨던 이 프로그램. 검색기 프로그램 필요하신 분들은요. 위에 핸드폰 번호로 이제 검색기라고 딱세 글자 문자 보내 주시면은 지금 100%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로 검색기라고 문자 보내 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은 이제 이주산 피어셀 한번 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주산 피어셀 같은 경우 오늘 엄청나게 급락이 나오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장 초반까지만 해도 괜찮았었죠. 그 그러니까 풋폭락이 나오긴 했었으나 그래도 어느 정도 대응 할 만하다라고 보고 있었는데, 자, 지금 이제 장이 후반부로 가면 갈수록 외인들이 계속해서 강한 매도세를 이어가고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기간 도한 이제 갑자기 전체적으로 매수세를, 매수세로 이제 전환을 하면서 지금 이제 주산피어셀 뿐만 아니라 지금 현재 코스피 코스닥 시장 자체가 굉장히 좀안 좋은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사실 이주산피어셀 같은 경우는 최근에 이 SOFC 그리고 이제 수소정책 관련된 모멘텀들이 계속해서 더해지면서 주가가 상승이 나오고 있었죠. 하지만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좀 조정이 나올 것이다라고 저는 예상은 하고 있었거든요. 하지만 이렇게 확 떨어질지는 예상치도 못했는데 워낙에 지금 시장 상황이 안 좋다 보니까 좀 하락세가 이어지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하지만 오히려 저는 기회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 게자 일단 은 오늘 같은 경우는 그냥 하락이 맞아요 확실한 건 맞는데 자 여기서 좀잘 찍가시는 게 내일 시초가의 흐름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물론 이제 몸에 통 같은 경우. 모멘텀적인 부분이 계속해서 좀 사라져 있, 살아 있고 그리고 계속해서 이 S O F C 즉 연료존지 관련된 모멘텀은 더욱 더 짙어지고 있다라는 부분도 좀 같이 체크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우선 거두점미 하고 블론만 먼저 말씀드린다고 하면은 지금 이 조단표세 관련된 문의 문자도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아무래도 최근에 연락을 주시는 분들 중에 재정부를좀 받아보셨거나 또는 제 영상을 보시고 나서 수익 실현 제대로 맛보시고 계시는 분들이 워낙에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지금 연락을 많이 주시고 계시는데요. 자 사실 이 주식 정보라는 게 별거 없습니다. 모두 다 아시다시피 이 세력들의 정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 이 세력 정보 같은 경우는 개인 투자자분들은 좀 접하기 힘든 고급 정보 중 하나죠. 자 현재 이두단 피어셋 같은 경우는 정말 다양한 이슈와 뉴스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이슈들과 차트보다는 사실상 이 세력들의 움직임이 제일 중요하다. 이 세력들이 언제 얼마큼 주가를 끌어올리고 또 언제 얼마큼 가를 하락시키냐에 따라서 우리들의 이 수익률이 크게 좌지우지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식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렇게 세력들 때문에 상당히 힘들어하시고 답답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의도 증권과 인맥들과 그리고 아는 경제부 기자님까지 싹다총 동원을 해서 자 이러한 자료를 진짜 어렵게 좀 구해 왔는데요. 제가 먼저 이 해당 자료를 확인해본 결과 현재 이두단 피어셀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도 시장이 밝혀져 있지 않은 굉장히 중요하고 강력한 호재들이 많이 남아있었습니다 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속 시원하게 영상에서 오픈을 해드리고 싶지만 엠바고가 걸려있는 굉장히 중요한 정보다 보니까 조심, 조심스러운 상황인 건 맞는데요 자 그래도 이번만큼 여러분들 큰 수익 제대로 맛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좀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에 핸드폰 번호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0 1 0 2 7 5 7 9 -8 1 8 1로 23Q라고 딱세 글자 문자 보내드리 문자 보내주시면요 해당 자료 절대 금전 요구 일자 하나 없이 100% 부르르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고 있으니까요 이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로 두삼 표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위에 번호로 이렇게 문자를 보내놓어 주시면 조금 더 빠르고 그리고 신속하게 정보를 드리겠지만 진짜 정보가 필요하고 도움이 필요하더라도 이렇게 문자가 좀 보내시기 좀 꺼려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구글 폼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전문가 초이의 무료, 무료입니다, 무료. 무료 주식 상담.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타이밍이 곧 수익입니다. 고민만 하지 말고 프로 무료 정보 받고 대박 나세요. 라고 이렇게 적혀있습니다. 있네요. 자, 여기 보시면은 진짜 간단합니다. 진짜 그냥 딱 보시고 나서 필요하신 정보, 뭐 필요하신지 뭐 실시간 주식 종목이 추천이 필요하다 하시면은 첫 번째 그리고 급등 종목 좀 봐달라 하시는 분들은 두 번째 그리고 실시간 보유하고 계시는 종목을 좀 진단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세 번째 그리고 맨 마지막이죠. 자, 실시간 100% 무료 통방 참여가 필요하신 분들은 자, 여기 보시면은 네 번째 이렇게 딱 클릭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그러면은 이네 번째 무료 정보 소통방이 진짜 있는지 없는지 궁금하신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입니다. 자 지금 이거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주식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는 그런 정보들 그리고 좀 제가 보면서 상담받는 그런 종목들 말고도 좀 추천드리고 싶은 종목들 그리고 매수 타이밍 그리고 손절 타이밍 그리고 이제 뭐 모멘텀 그런 것들 싹다 정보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정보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 이네 번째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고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두 번째 항목입니다 원하시는 히든 종목 남겨주시면은 집중 공략 해드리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적혀있죠 뭐 삼성전자가 필요하시면은 삼성전자 이렇게 써주신 다음에 다음 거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 보시고 그리고 이세 번째 질문 주식 투자 경력 저는 이 정도입니다 필수 아니에요 선택입니다 저는 일단 기본 5년 이상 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 5년이 없네요 자 일단 3년 이상 딱 클릭을 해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이제 연령대가 어느 되냐? 저는 30대 후반이니까 이제 30대 딱클릭 자, 그리고 이제 주식 투자 관련 방문 상담 신청도 가능합니다. 진짜 내가 문자로 그리고 전화로 상담 받는 것보다 내가 1대1로 보고 그다음에 한번 트레이더 님과 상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클릭하시면볼수 있다는 라 점. 자, 그리고 이제 연락 딱 이렇게 끝나면 좋겠지만 자, 연락을 제가 뭐 스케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스케줄마다 아니면 또 종목, 어떤 종목도 진짜 확신다. 지금 빨리 들어가셔야 된다. 따로 연락을 드려야 되니 연락 받으실 번호, 남겨주시면은 답변 드린다. 지금 위 핸드폰 번호 있죠? 제 번호거든요? 자, 010하고 2757에 그리고 9181딱 적어놓고 나서 제출, 클릭 한번 딱 해주면은 끝이다. 대기실이 해당 구울품 링크는 더보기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도움이 필요하신데 위에 핸드폰 번호로 연락 주기 좀 꺼려지신 분들은 이 구글 폼 이용하셔가지고 도움 받으실 수있으니까요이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이 구글 폼으로 바로 딱딱딱 해당사항 체크하시고 나서 제출 한 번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의도 증권가에서 받은 VIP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초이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 실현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010 2757에 고아나 파라나로 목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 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드초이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프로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 말씀만 해주신다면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번호 010-2757-9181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VIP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100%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한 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